이것이 우분투 리눅스다 개정판 11장의 다섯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가 마리아DB에 대해서는 완료를 했고요. 이번에는 마리아DB보다 실무에서 어쩌면 더 많이 사용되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마리아DB와 굉장히 비슷하긴 하지만 사실 제품이 다른 제품이기 때문에 다른 차이점도 좀 있습니다. 자, 어차피 마리아DB를 쓰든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를 쓰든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운영하는 큰 개념은 똑같습니다. 자, 이번 실습에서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Express 11G 버전을 다운로드 받고 설치를 진행을 해볼게요. 역시 카페 가서 링크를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받으셔도 됩니다. 자, 저는 다운로드를 받아놨으니까 여러분도 다운로드를 받으시고 계속 이어서 수업을 들으세요. 자, 터미널 열게요. 터미널 열고, 자, 다운로드 폴더로 갈게요. cd 엔터 치고 cd 탭 하면 다운로드 폴더로 이동이 되죠. 자, ls-l로 확인하면 이제 이 파일이 보이고 크기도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혹시 크기가 이거랑 다르면 잘못 다운로드를 받은 거니까요. 자, 받으신 다음에 얘를 이제 얘가 지금 rpm zip인데요. 일단 압축 파일이니까 압축을 풀어야 돼요. unzip으로 오라클 별표하면은 얘가 압축이 풀립니다. unzip 오라클 별표 하면 압축이 자동으로 풀려요. 자, 그리고 ls를 다시 보시면 ls-l 보시면 지금 디스크라고 폴더가 바뀌었죠? 아니, 새로운 폴더가 생겼죠? 자, 저 폴더로 이동을 할게요. Cd disk, cd disk 이동해서 ls-l을 보시면, 자, 이 중에서 이 파일이 설치 파일인데요. 문제가 rpm이죠. 확장명이 rpm인 것은 Red Hat 리눅스 계열의 설치 파일이에요. 우리는 지금 데비안 계열이기 때문에 우분투는 데비안 계열이죠. 그래서 우리 RPM이 아니라 DEB 파일이어야 돼요. 그러면 얘를 바꿔줘야 돼요. RPM이 아니라 DEB로 바꾸는 게 확장명만 바꾸는 게 아니라 얘를 실제 프로그램에서 변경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 먼저 apt로 install로 ALL ALIEN인 거예요. libaio 1 그리고 unix odbc 세 개를 설치를 해주세요. 저 세 개를 패키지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설치가 완료됐네요. 다시 clear하고 다시 ls-l 보시면 이 파일을 이제 변환을 할게요. 명령어가 arin이고요. 마이너스 2개 스크립트 하고 마이너스 d 하고요. 오라클 별표하면 이 파일, 글자 틀렸네요 또. 스크립트 하고 마이너스 d 오라클 별표하면은 이 파일이 변환이 돼요. 엔터 치면, 자, 이 파일이 deb 파일로 변환이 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다 완성이 되면 다시 한번 이어서 얘기할게요.
자, 변환이 완료됐네요. 확인해 볼까요? ls-l로 확인하면 이제 deb 파일, 요 파일이 생성이 됐습니다. 자, 얘는 이제 우리가 우분투에서 설치가 가능한 파일이죠. 자, deb 파일 설치하는 것은 우리가 배웠듯이 dpkg 명령으로 하면 되죠. 자, install 하고 지금 oracle 별표.deb 이렇게 하면은 이 파일이 설치가 됩니다. 자, 기다리면 이제 파일이 설치를 진행을 하게 되겠죠. 자, 설치가 됐고요. 설치보다 이제 오라클은 설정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설정을 할게요. 뭐 이런 경고 메시지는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자, 설정을 자, 슬래시 etc 밑에요. init.d 밑에 oracle xe configure예요. configure 이렇게 해서 이 명령으로 설정을 진행하면 돼요. 처음에 이제 다른 뭐 포트 번호나 이런 건데 암호 설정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엔터 엔터 치고 여기서 이제 암호를 여기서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암호는 여러분 맘이긴 한데 저는 1, 2, 3, 4로 할게요. 1, 2, 3, 4 엔터. 다시 1, 2, 3, 4 엔터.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실제 엔터 치면 얘가 설정하고 데이터베이스를 구성을 해요. 요게 조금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몇 분간 걸릴 거예요. 자, 얘가 완료되면 그 다음에 또 이어서 보죠. 자, 설치가 완료됐네요. 자, 그러면 우리 systemctl로 start 할까요? start하고 oracle xe 해서 서비스를 시작을 해주세요. 다시 systemctl start oracle 다시 xe. 자, 확인해 볼까요? systemctl 역시 status죠. oracle xe 확인하면 지금 서비스가 잘 돌고 있는 것을 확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환경 설정하는 스크립트를 실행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이거는 점 하고요. 띄고 하세요. 점 띄고 슬래시 u01 밑에 app 밑에 oracle 밑에 product 밑에 11.2.0, 제가 탭키 치면 돼요. xe 밑에 bin 밑에 oracle env.sh예요. 늘려볼게요. sh 요 파일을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엔터. 그런데 이 파일이요, 우리가 컴퓨터를 껐다 키면 계속 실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재부팅해도 실행되게끔 하려면 얘를 어디다 적어주냐면 복사하세요. 이렇게 쭉 들어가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한 다음에 gedit으로 etc 밑에 bash.bashrc, 이 파일은 껐다 키면서 자동으로 실행되는 파일이에요. 그래서 이 파일 맨 밑에다가 적어줄게요. 맨 밑에 내려서 여기다가 방금 복사한 거 있죠? 걔를 붙여넣기 하면은 항상 컴퓨터를 껐다 키면 이 파일이 실행이 됩니다. 됐죠? 저장하고 닫죠. 자, 그리고 UFW allow하고 방화벽 거요. 8080이랑요.
1521 두 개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라클 설정이 완전히 완료가 됐어요. 자, 이제 웹상에서 한번 오라클을 접속해 볼게요. 여기서 해볼게요. 웹브라우저 띄워서 자, 접속해서 몇 개 설정해 볼게요. 자, 192.168.111.100에 8080으로 접속을 하면 돼요. 그리고 슬래시 APEX 일로 접속하면 오라클 처음에 환경으로 설정이 됩니다. 자, 처음에는 internal 쓰세요. internal로 하고 admin. 지금 이거 내용 하나하나 설명을 못 드리는 게 이 오라클도 역시 책이 몇 권짜리죠. 오라클은 특히. 그래서 굉장히 내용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아까 했던 요 개념 있죠. 잠깐 그림 볼까요? 그림 11-1 요거를 구축하기 위한 오라클로 지금 설치를 하는 거니까요. 지금 일단 그냥 기본적으로 따라만 할게요. 자, 비밀번호는 우리가 1234로 했었죠. 1234하고 로그인 클릭하고 하면 이제 처음에 여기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이걸 바꿔주라는 얘기인데 그냥 안 바꿔도 돼요. 똑같이 1234 1234로 하시면 돼요. 그냥 1234 똑같이 해도 관계없어요. 그리고 Apply Change 눌러서 적용할게요. 자, 됐으면 여기서 리턴 클릭하면요. 이제 화면이 나오고 다시 로그인 하면 이게 오라클 관리 화면이에요. 웹상으로 접속해서 관리가 돼서 대부분 여기서 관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역시 이거 사용법 자체도 굉장히 할 게 많기 때문에 이 내용은 더 이상 얘기를 안 하고요. 우리 마리아DB에서 했던 거랑 동일한 개념으로 할게요. 그럼 우리 마리아DB에선 DBMS를 마리아DB 썼는데 얘를 그냥 오라클로 사용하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DBMS가 오라클로 바뀌었다. 요 정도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쇼핑몰 DB를 동일하게 구축을 해보도록 하죠. 자, 실습 6번을 바로 이어서 할게요. 그림 11-1을 11-1번을 동일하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바로 구축해 볼게요. 자, cd 해서 자, 클리어하고요. 자, 먼저 폴더 하나 만들게요. mkdir로 슬래시 oradata라고 폴더를 만들어서 이 폴더에 데이터 파일을 저장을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chmod로 777로 할게요. 슬래시 oradata 얘를 아무나 쓸 수 있게 바꿀게요. 보안상은 안 좋은데 실습을 조금 편리하게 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우리 마리아DB 접속할 때는 어떻게 했죠? MySQL 명령을 했었죠. 그래서 얘는 SQL plus라는 명령어예요. 비슷하게 SQL plus 엔터 하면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가 나오죠. 사용자 이름은 제가 시스템을 할게요. 시스템. 얘가 마리아DB의 루트 사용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엔터. 비밀번호 우리가 1234로 했어요. 엔터. 하면 이제 SQL 프롬프트가 나왔죠. 마리아DB랑 별로 차이도 없죠. 그래서 마리아DB와 거의 동일한 상태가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우리 진짜 본격적으로 요 작업을 할게요. 자, 맨 처음에 이 쇼핑몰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게요. 그런데 이제 구문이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 데이터베이스, 이 만드는 구문은 오라클에서는 create예요. create Table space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이름은 똑같이 할까요? 쇼핑_db라고 데이터 파일을 이제 여기서 아까 우리 만든 /oradata 밑에 shop.dbf, 이 이름은 제가 정해준 거예요. 지어준 거예요. 그리고 이 폴더는 아까 만든 폴더고, 그리고 사이즈를 정해야 돼요. 사이즈는 클수록 좋긴 하지만 우리 워낙 작으니까요. 5메가만 하면 돼요. 입력할 데이터가 워낙 조금이니까. 자, 그래서 table space가 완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비어있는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음 차례 여기다 테이블을 만들 차례죠. 근데 여기는 use문은 없어요. 그냥 테이블을 만드는데 여기다 만들어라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만들어 보죠. 자, create table이에요. create table. 이건 굉장히 비슷해요. 조금 달라요. 그리고 id가 varchar 10 하고 not null primary key 콤마 그리고 이름은 얘는 ncha로 바꾸세요. 차가 아니라 ncha하고 5 이렇게 바꿔주고요. 나이는 int 하고 주소는 ncha 5 더 가로 닫고. 자, 얘는 요 table space 만들겠다 그 의미로 table space를 아까 우리 만든 쇼핑 db table space에다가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자, 글자가 좀 틀렸나 봐요. 아, 제가 테이블 이름을 안 썼네요. 그죠? 테이블 이름을 customer를 여기 써야 되는데 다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타가 없다면은 잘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 빈 테이블이 만들어졌고요. 바로 이 구매 정보도 만들어 보죠. 자, 구매 정보 테이블도 만들었는데요. 약간의 문법은 달라요. 100% 동일하진 않은데 흐름은 거의 동일하죠. 그래서 저간 고객 정보와 구매 정보까지 테이블을 완성을 했어요. 자, 이제 데이터를 입력할 차례죠. 데이터 한 건씩만 입력해 볼게요. insert into customer에, 그죠? values 똑같아요, 구문이. 그리고 아까 우리 홍이고 홍길동이고요. 22살 경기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네 건도 똑같겠죠. 세 건도. 그리고 이제 여기도 하나만 입력할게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auto increment를 지금 안 했거든요. 안 한 이유가 문법이 달라요. 그래서 오라클에서 auto increment는 sequence라는 걸 써야 되는데 역시 문법이 좀 복잡하니까 그냥 생략하고 제가 1이라고 직접 그냥 입력을 해줄게요. 그래서 역시 얘도 insert into 구매 테이블 하고 values하고 직접 제가 그냥 1을 넣을게요. 1, 역시 홍 소문자 써야겠죠.
2020 뭐 1212 이런 식으로 TV 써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머지도 필요하면 입력을 하면 되겠죠. 역시 조회하는 구문은 똑같죠. select 별표 from 테이블 이름. 이렇게 하면 조회가 똑같이 되죠. 자, 그래서 오라클도 지금 구성을 완료를 했는데 뭘 느끼시는 게 좋냐면은 마리아DB든 오라클이든 사실 기본적인 구성이나 이런 방법은 거의 동일합니다. 일부 약간 문법만 틀릴 뿐이에요. 그래서 어느 데이터베이스든지 하나만 제대로 구성을 할 수 있으면 다른 데이터베이스도 어렵지 않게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1-4를 통해서 마지막 퀴즈를 통해서 지금 배운 데이터베이스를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11장을 마치겠습니다.